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반탄흑상법으로 건강에 좋은 보리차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반탄흑상법이란 약초나 곡물을 반쯤 태워서 약성을 보존시키는 것으로 중국의명의손사막 선생 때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반탄흑상법이란 단어를 이천십일 년 신비한 약초세상 카페지기 이성호님이 추진한 최진규선생님 약초 강의를 통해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생애 처음 공개적으로 알려주신 새로운 방식의 약초 법제 방법입니다. 여기서 잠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독한 독을 가진 다이옥신은 우리 몸에 들어와 세포 생성을 막아서 발암물질이 된다고 합니다. 기름을 태우면 독이 생기는데요. 기름에 섞여 있는 다이옥신을 배출하는 물질이 집이나 풀을 태워 얻는 재라고 하는데요. 다이옥신을 제거하는 방법은 바로 숯이라고 합니다. 일반 숯은 사방이 예각으로 되어 있어서 위 점막에 박힌다고 합니다. 숯이 좋다고 함부로 써서는 안 되지요. 아주 예리하고 송곳 같아서 물에 우려 먹어야 되는데 반탄 흑상법으로 만든 것은 약효가 더 상승이 된다고 합니다. 반탄 흑상의 제일 좋은 재료는 무와 보리라고 합니다. 위 영상에 나오듯이 무를 반탄 흑상에서 차로 만들어 마시기도 했습니다. 무차는 혈관 내부 기름때와 백내장, 간경화, 뇌경색, 동맥경화, 고혈압, 고지혈증, 관절염, 디스크, 신경통 등에 좋다고 합니다. 무차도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잠시 언급하고 갑니다. 보리차를 마시면 몸속에 있는 다이옥신을 비롯한 온갖 독소와 노폐물을 깨끗하게 씻어낸다고 합니다. 보리차에 들어있는 탄소 입자는 매우 미세하여 세포에 상처를 주지 않고 독소 물질을 배출해서 세상에서 가장 좋은 해독제가 된다고 합니다.
감나무 잎으로 반탄 흑상한 것은 최고의 치질약이 되고 대나무로 만든 것은 통풍을 치료하며 밤송이 가시로 만든 것은 종기와 종양을 제거하는 데 좋으며 회화나무로 만든 것은 고혈압과 치질, 피를 맑게 하는 명약이 되고 버드나무로 만든 것은 간경화, 간암, 간과 위장병에 관련된 질환에 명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추 씨앗을 반탄 흑상한 것은 부인과 질환, 냉증, 대하의 명약이 되며 남성의 정력 성기능과 관련된 모든 질병에 사용하며 질경이 잎을 반탄 흑상한 것은 해독제와 이뇨제 그리고 천식에 사용하며 참외 껍질을 반탄 흑상한 것은 강력한 항암제로 쓰이고 두릅나무 뿌리 껍질을 반탄 흑상한 것은 신경통, 관절염, 간경화, 콩팥이 망가져 복수가 찬 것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반탄 흑상을 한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유근피는 열을 가하거나 빛을 가하면 영양분이 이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유근피를 말릴 때에도 열을 가하지 말고 그늘에서 말려 써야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천마의 경우 익혀 먹으면 감자와 효능이 같다고 하지요. 겨우살이도 열을 가하면 약성이 많이 감소한다고 해서 우려 마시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보리로 반탄 흑상을 해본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진규 선생님의 보리차 사랑은 끝도 없는데요. 보리차는 만병을 고친다고 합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의 내벽을 닦아내며 갖가지 해로운 병원균을 죽이고 염증을 치료하며 보리차는 최고의 항산화제이고 다이어트에 좋으며 비위를 튼튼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하며 장을 튼튼하게 하고 뇌 기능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저는 집에 검정보리가 많아서 검정보리로 만들었는데 최진규 선생님은 늘보리를 추천하시더군요. 늘보리는 고혈압과 당뇨에 좋다고 합니다.
건강에 좋은 보리차를 만들기 위해서 검정보리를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고 찜솥에 올렸습니다. 쪄서 말리기를 세 번만 했습니다. 구증구포를 하려고 했는데 힘들기도 했지만 삼 일간 비 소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무리는 건조기를 이용했습니다. 세 번 쪄서 말린 보리를 팬에 넣고 볶아주었습니다. 태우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센 불에서 볶아주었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군요. 한 시간 삼십 분을 볶아도 제가 원하는 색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밤을 샐 수도 없어서 여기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엔 낮 시간에 해야 될 것 같더군요. 보리를 볶을수록 구수한 향이 좋았습니다. 대부분 보리차를 여름에 드시는데요. 겨울에 마시면 폐를 윤택하게 하고 진액이 늘어난다고 하니 일 년 내내 꾸준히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 보리나 둥글레로 뻥튀기를 해서 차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고열에 뻥튀기를 하면 섬유질이 모두 파괴가 된다고 하더군요. 뻥튀기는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이 된다고 하는데 선택은 유치님들한테 달려 있습니다. 보리를 오래 볶아서 보리속이 커피색이 되도록 볶아야 되는데 이 상태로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달밤에 체조하다가 포기했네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사 리터 물에 보리차 오십 그램을 넣고 처음엔 센 불에 끓이다가 불을 줄이고 이십 분 정도 끓이고 맛을 봤습니다. 구수한 게 너무 좋더군요. 이리 만든 물을 밥물로 써도 좋다고 하시는데요. 유치님들 잘 활용하셔서 남은 여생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리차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